자유한국당이 당 혁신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국민대 김병준 명예교수를 내정하고 오늘 인준안을 의결합니다. 지방선거 참패 여파로 내홍이 시작된 지 한 달여 만입니다. 보도에 최광호 기자입니다.
지방선거 참패로 내홍을 겪어온 지 한 달 만에 자유한국당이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국민대 김병준 교수를 내정했습니다.
김병준 위원장 내정자를 중심으로 우리 당의 변화와 혁신, 쇄신의 대수술이 시작될 것입니다.
김병준 교수는 참여정부 시절 대통령 비서실 정책실장을 지냈던 노무현 전 대통령의 핵심 참모였습니다. 행정수도 이전 문제를 놓고 자유한국당의 전신 한나라당과 격렬하게 대립했고, 이천육 년에는 교육부 총리로 지명됐다 야권의 집중 포화 속에 십삼 일 만에 낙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체성 때문에 김 교수는 오히려 야권 혁신의 적임자로 종종 거론돼 왔습니다. 실제로 최순실 게이트로 위기에 몰렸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 쇄신을 선언하며 김 교수를 신임 총리에 지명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국정이 붕괴되는 상황을 보고 그대로 있기가 힘들었습니다. 냉장고 안의 음식은 냉장고가 잠시 꺼져도 상하게 됩니다.
당시 엿새 만에 총리 지명이 철회되면서 야권 구원투수로서의 역할은 못했지만 이번에 두 번째 등판 기회를 얻게 된 셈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오늘 전국위원회를 열고 김 교수 인선을 최종 의결할 계획이지만 비대위원장의 권한 등을 놓고 계파 간 인식차가 큰 상황이어서 당내 내홍이 사그라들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KBS News 최강호입니다.